밀도는 기본이니까요. 사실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네, 저는 JP성형외과 최윤석 원장입니다. 어, 모발이식을 시작한 건 한 이십 년 정도는 됐고요. 대학에서 좀 오래 있었습니다. 대학에서 한 십이 년 정도 어, 교수로 근무를 했고, 대학병원은 성형외과에서는 주로 재건 수술을 많이 하거든요. 어, 그런 수술들을 많이 해왔고, 저희 제이피 성형외과는 원장, 대표 원장 두 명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고, 저희는 둘 다 성형외과 전문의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다른 병원과 차별이 있다고 할 만한 거는 디자인이나 그런 미적인 요소가 강조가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제 저희 병원을 찾아오는 분들이 가장 뭘 중요시하고 오냐면은 디자인이거든요. 그게 밀도는 기본이니까요. 예, 뭐 열심히 심으면 밀도야 좋아지는 거고, 사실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남성 탈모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약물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죠. 약을 먹어서 기존의 모발이 계속 유지가 된다는 조건 하에서 수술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건데, 수술만 하고 약을 안 먹어도 괜찮을 거라는 그런, 어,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제 디자인은 최소한의 기본적인 감각이나 이런 게 좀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모발이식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디자인, 그리고 자연스러움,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